만에 월 삼억을 나오신 건가요, 이게?
삼억 나오는 데까지 딱 육 개월 걸렸습니다.
육 개월이요?
네, 육 개월 뒤로도 계속 삼억씩 매달 유지하고 있어요. 좀 떨어져봤자 한 이억 칠, 팔천까지?
당시에는 아르바이트는 그만두신 건가요?
아니요. 저는 월 삼억대까지 알바 한 번도 안 그만뒀고요. 월 삼억대도 저는 알바, 아르바이트 같이 병행으로 했어요.
아, 진짜요?
네네.
어, 근데 그 정도 벌면은 아르바이트를 굳이 해야 하나 싶은데요?
일단 돈이 좋기도 했고, 그러니까 알바로 들어오는 그 돈도 저한테는 소중한 돈이었다 보니까, 네, 그래서 알바를 계속 놓지 않은 것도 있고, 일단 시간이 하루 네 시간 이하로 저는 무조건 이 판매를 유통을 할 수 있게끔 좀 세팅을 했어가지고, 그냥 알바를 안 하면은 뭔 일을 해야 될지를 전 좀 몰랐어요.
네. 아, 아,
그러니까 그 아르바이트를 그만뒀을 때 제가 이제 그 시간에 뭔가 다른 거를 해서 뭐 매출을 늘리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다라고 하면 그만뒀겠는데, 이미 제가 부업을 하면서 해야 되는, 사업에서 해야 될 거는 다 그 네 시간 안에 끝났거든요.
아.
그러니까 이게 알바를 굳이 그만둘 이유가 없는 거예요.